와, 정말 멋진 케이크 있어. 그리고 정말 크기도 하네. 모니카 것은. 그래, 내 케이크는 그냥 끝내줘. 오, 이 조그만 것은 뭐야? 하하하. 불쌍한 잭. 오늘 누군가는 정말 운이 없구나. 에이, 너 날 보고 그만 비웃어. 그래, 혼나봐라. 너 무슨 짓이야, 잭. 내 복수는 훨씬 더 무서울 거야. 너도 받아라. 안 돼, 이건 내 케이크야. 애들아, 그만해. 너희는 왜 그렇게 애들 같아? 이것 봐. 케이크 안에 뭔가 있어. 이건 버튼이야. 이걸 누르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? 무슨 소리야? 무슨 일이지? 와우, 대단하네. 여긴 어디야? 넌 새 티셔츠야, 잭. 뭐야, 되게 작은 환타다. 이걸 어떻게 하지? 내 손가락만한 크기야. 와, 난 커다란 환타야. 좋았어. 내 걸 봐. 난 너무 행복해. 너무 기뻐. 왜 잭은 이렇게 운이 좋은 거야? 좋아. 잭이 기뻐하고 있는 동안 내 환타를 먹어야지. 안에서 젤이 나오고 있어. 좋은데? 이건 맛보지 않곤 참을 수 없지. 이런, 정말 맛있다. 어? 내가 병을 삼킨 것 같아. 잘했어, 모니카. 다 마셨니? 그래, 이제 내 차례야. 와, 환타 너무 좋다. 이거 정말 맛있어. 바닥에 조금 남아있네. 마지막 방울까지 모두 다 마셔야 해. 어? 내 혀가 끼인 것 같아. 안 돼. 잭, 네 도움이 필요해. 좋아, 병 이리 줘. 당긴다. 으아. 야, 너 여기서 뭐해? 아야, 너 무슨 짓이야, 잭. 아프잖아. 이런, 미안해, 웬디. 차라리 네 환타를 마셔, 잭. 좋지. 뭐부터 시작하지? 병을 눌러봐야지. 이렇게? 안 되는 것 같네. 불쌍한 잭. 환타가 이렇게 가까이 있는데 못 먹네. 웃고 싶은 만큼 웃어. 자, 잠깐 생각이 났어. 병을 들어서 눕혀볼까? 이렇게. 와, 젤이 정말로 흐르고 있어. 잭이 안 보는 동안 조금 맛을 볼까? 조금만 더.
그래, 거의 됐어. 한 번 더 세게 때려보자. 맛있네. 뭐야? 아주 좋아. 잘 됐어. 웬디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. 미안해. 이제 먹을 시간인가? 정말 맛있다. 먹어보지 않을래? 아하, 끈적이는 오렌지 젤리 다 묻었어. 애들이 여기에서 일을 벌이고 있네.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? 그런데 왜 이렇게 작아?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. 게다가 딸기 맛이야. 오, 모니카는 뭐지? 이건 내 아이스크림 통. 나만 먹을 거야. 우후, 너무 추워. 아, 네 모습을 봐, 모니카. 아, 웬디, 이제 네 아이스크림을 먹어. 너희 정말 못됐어. 좋아, 먹기 시작하지. 아주 맛있다. 왜 이 수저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떠지지 않지? 어떻게 한다? 그래, 생각났어. 숟가락을 다른 쪽으로 뒤집는 거야. 역시 천재. 정말 맛있다. 너무 마음에 들어. 정말 맛있게 먹는다. 안 돼. 벌써 다 먹은 거야? 너무 빨리 끝나버렸어. 어떻게 하겠어, 웬디. 이제 내 차례야. 숟가락을 들고 먹어볼까? 숟가락 끼었네. 오, 이런. 아이스크림이 통째로 빠졌어. 맛을 보기 시작해야지. 와, 정말 맛있는 맛이다. 잭이 아이스크림을 정말 맛있게 먹는다. 나도 조금 먹어보고 싶은데 기분이 이상하네. 누가 내 등 뒤에 숨어있나? 이해가 안 가. 오, 누가 내 아이스크림을 훔쳐가고 있었어. 잡았다, 웬디. 미안해, 잭. 난 아이스크림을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그만. 아프잖아. 내 아이스크림 훔칠 생각하지 마. 알겠어? 난 계속 먹어야지. 에휴, 난 그냥 보기만 해야겠네. 끝. 다 먹었어. 자, 이제 네 차례야, 모니카. 와, 드디어 내 차례야. 이 작은 수저는 뭐지? 상관없어. 중요한 것은 내 아이스크림이 아주 많다는 거야. 이거 정말 맛있다. 먹는데 얼마나 빨리 지치는지 궁금한데. 뭔가 정말 힘든 것 같아. 그리고 너무 추워. <laughs> 통 안에서 핥아서 먹어봐야지. 무슨 짓이야? 그녀를 도와줘야 할 것 같아. 자. 고마워, 잭. 난 거의 얼어버렸어. 오, 모니카가 얼음동상처럼 변해버렸어.
와, 정말 예쁘다. 왜 내 말은 이렇게 작은 거야? 정말 귀여운데? 이것 좀 봐. 좋아. 이봐, 할 일 없으면 시작해. 띠로 눈을 가리고 시작한다. 아, 잭, 너 뭔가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? 에이, 이게 뭐야? 막대가 이렇게 작아서. 그냥 말을 손에 잡고. 그래, 이렇게 하는 거야. 안에는? 그래, 여기 내가 좋아하는 사탕이네. 너무 좋아. 너희들 왜 나를 그렇게 쳐다만 보는 거야? 자, 모니카 어서 시작해. 네 차례야.
Yeah.
난 아주 좋아. 내 띠가 어디 있지? 띠를 쓰고 시작하기 전에 조절해야 해. 모니카가 뭐라는 거야? 한 번에 제대로 맞춰야 해. Yes! 아야, 아파. 됐어. 기다려, 목마. 이렇게, 넌 이렇게. 됐어. 만세, 여기 내 상품이다. 맛있네. 너무 좋아. 좋았어, 모니카. 잘했어. 마지막까지 다 쏟아 넣어야지. 오, 맛있어. 난 만족해. 오, 네 이빨, 모니카. 무지개처럼 변했어. 멋진데? 자, 웬디, 너 혼자 남았어. 먼저 할 일은 눈을 가리는 거지? 자, 난 준비됐어. 이제 우와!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Yes! 와우, 맛있는 사탕이 가득 있어. 꿈이 이루어진 것 같아. 스키틀즈 안에서 헤엄치고 있어. 에이, 웬디, 우리가 진지하게 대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와, 스키틀즈가 이렇게 많아? 우리 모두에게 충분해. 정말 최고의 챌린지야. 있어요. 중간 크기 릴리, 작은 크기 메리, 큰 건 앤디. 이런, 나는 또 작은 거야? 오, 이런. 역시나 앤디는 늘 특별하네. 칠리고추 한번 맛볼까? 맵지만 작아서 다행이야. 되게 맵다.
오, 불탄다. 괜찮아졌어. 이제 너희들 차례야.
Ooh.
걱정 마, 릴리. 넌 할 수 있어. 한 입만 더. 넌 할 수 있어. 정말 맵구나. 엄청난걸. 어서 뭐라도 마셔야겠어. 난 아직도 매워. 입에서 불이 나올 것 같아. 이런. 어떻게 이걸 먹지? 가능한 빨리 먹어야지. 아니야, 안 되겠어. 혀가 얼얼해. 불이 나는 것 같아. 난 못하겠어. 어서 물을 줘. 난 포기. 한 모금만 더. 앤디는 입에서 불이 나온대. 정말 재밌네. 그냥 웃긴다. 물은 어딨지? 앤디가 너무 웃겨. 하나, 둘, 셋. 라운드 시작.
Oh.
크기를 정합시다. 우와, 이제야 큰 사이즈? 앤디는 가장 작은 사이즈. 빙고. 이런 행운이 나에게. 어떻게 이럴 수가? 오늘은 내 날이 아닌가 보네. 사탕. 시작해볼까? 정말 맛있다. 아주 좋아. 잠깐만. 좋은 생각이 있어. 그래, 너의 사탕에 뭐를 좀 섞어볼까? 이건 릴리 거. 냠냠냠. 맛있는 사탕. 이번엔 메리 거. 이건 무슨 맛이야? 왜 이렇게 쓰지? 정말 참을 수 없는 쓴맛이야. 사탕이 좀 이상하네. 손대지 마. 독이 들어있을지도 몰라. 에이, 설마. 아주 맛있는데? 시작. 작은 건 릴리, 큰 건 앤디, 중간 건 내 거.
네.
아주 좋아.
우와. 그래, 앤디. 정말 우리 운이 좋다. 이게 뭐지? 배고프겠네. 제대로 먹겠네. 오, 맛있겠다. 조심히. 소금치기도 힘드네. 맛있어. 시작해보자. 오, 앤디가 짐승이 된 것 같아. 너의 매너는 어떻게 된 거니? 오, 음식이다. 왜 이래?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? 나도 무서워. 얘들아, 난 이제 배불러. 아니야, 앤디. 넌 끝까지 다 먹어야 해. 내 안에 짐승이 이제 지쳤어. 이젠 채식주의자가 될 거야. 내가 포기할게. 최소 한 달은 어떤 고기도 먹지 않을 거야. 앤디도 짐승이 된 것 같다. 준비 시작! 정확히 말하면 큰 것, 중간 것, 작은 것. 우와, 나 또 이겼다. 가장 큰 게 내 거네. 앤디, 내가 이긴 것 같은데? 넌 올리브나 실컷 먹어라. 이런 건 식은 죽 먹기야. 우, 정말 맛없다. 올리브가 맛있는 것 같지 않아. 좋은 생각이 있어. 릴리의 음식은 끝이 없을 거야. 역시 메리 말이 맞았어. 올리브는 그렇게 맛있지 않네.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? 하나 더. 왜 내 음식은 끝이 없어? 딱 걸렸어. 이것 때문이었네?
선물이야. 배불리 먹었기를 바래. 오, 앤디, 이제 죗값을 치러야지. 서둘러, 앤디. 라운드가 끝나간다. 이런, 이제 더 많이 먹게 되었네. 속임수를 쓰지 말걸. 먹어, 먹어, 먹어. 삼켜, 어서 삼켜. 마지막 라운드. 앤디는 가장 작은 접시, 메리는 가장 큰 접시, 그리고 릴리는 중간 접시네요. 접시 전쟁을 시작합니다. 이런, 어떻게 하면 좋지? 껌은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어. 난 먹기 싫어. 너 먹을래? 오, 정말 고마워. 천만에. 정말 맛있구나. 앤디, 나도 좀 도와줄래? 내가? 그래. 물론이지. 얘들아, 정말 고마워. 껌 정말 맛있다. 오, 정말 최고네. 메리, 준비됐니? 당연하지. 기다려보자. 재밌는 일이 벌어질 거야. 지금이야? 어서. 정말 웃긴다. 앤디, 네 얼굴을 좀 봐. 이래서 너희들이랑은 항상 방심하고 있으면 안 돼. 하이파이브. 이번 챌린지 어땠나요? 마음에 들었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에 어떤 챌린지를 원하는지 알려주세요. 즐겁게 보고 친구들과도 공유하세요. 안녕!